세계 이 위 경제대국인 중국은 현재 글로벌 무기시장에서 존재감을 떨치고 있습니다. 중화권 인터넷 매체는 중국은 무기 수출과 수입 모두에서 세계 오 위에 올라 있으며 점차 글로벌 지분을 넓혀가는 추세라고 전했습니다. 스웨덴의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올해 발표한 이천십구 국제무기교역 추세 보고서와 유엔의 재래식 무기 수출입 자료 등을 분석한 결과 중국이 무기 수출도 많이 하지만 수입도 많이 하는 국가였습니다. 무기 수출에서 중국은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 세계 무기 수출 총액의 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 위는 단연 미국으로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했고 러시아, 프랑스, 독일이 뒤를 이었습니다. 중국은 팔십억 달러어치를 수출하면서 사 위 독일을 바짝 추격하는 모습입니다. 중국산 무기는 해외 각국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수요가 넘쳐납니다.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 알제리가 중국 무기를 구매하는 삼 대 국가인데 파키스탄이 중국 무기 수출의 삼십오 퍼센트, 방글라데시가 이십 퍼센트, 알제리가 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해 이들 세 나라 비중이 육십오 퍼센트에 근접했을 정도입니다. 중국은 주로 탱크와 미사일, 미사일 발사기, 대구경 각종 포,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 등을 판매합니다. 무기 수입국들은 인근 접경 지역에서 대립하는 국가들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중국 무기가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 알제리 등 제삼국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이유는 중국산 무기 성능이 서방에 근접하면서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제재를 받고 있거나 서방의 무기를 구매할 수 없는 국가들이 현금이나 자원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중국 무기를 사들이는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가까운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 공화국 등도 중국의 군용 무인기 구매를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무기 수출 시장이 미국이나 러시아와 비교해 협소하고 아직은 개발도상국에 집중해 있다는 약점이 있긴 하지만 가성비를 앞세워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다면서 머지않아 미국과 러시아를 추격할 것이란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능 대비 가격이 저렴했던 중국산 무기였던 만큼 무기 시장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미국을 비롯한 국가들의 성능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옳든 그르든 싸구려 제조라는 관용어 Made in China의 정의는 최근 몇 년 동안 중국의 군사 수출과 관련해 항상 언급됐습니다. 중국 정부는 지금까지 중국산 무기를 수입하는 국가들에게 표준 이하의 군사 하드웨어를 제공하는 수는 아시아 전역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현재 중동과 북아프리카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군사 무기와 자재 구입에 힘입어 여러 국가들에서 그 결함들이 발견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잠수함 두 척을 이천십칠 년 방글라데시에 각각 일억 달러에 팔았습니다. 이들은 원래 훈련용 선박으로 사용되었고 그들이 생각한 수명보다 더 길었습니다. 해당 잠수함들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수리할 수 없는 상태로 놓여 있고 상당 기간 동안 건조 상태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보다 몇 년 전인 이천삼 년에는 방글라데시 서해에서 탑승한 칠십 명의 선원 전원이 기계 고장으로 인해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방글라데시는 두 대의 중국산 공오삼 에이치 쓰리 프리깃함을 인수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수입하려던 배들은 여러 차례 도중 하자가 발생한 후 올해 초 방글라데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상대국들에 비해 저렴하게 구입한 배는 작동하지 않는 항법 레이더와 잘못된 총기 시스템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무용지물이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중국인들은 심지어 배들을 수리하기 위해 추가 비용을 방글라데시 측에 요구했다고 합니다. 미얀마의 수석 지도부는 중국 장비의 품질은 불만스럽지만 공급원이 부족해 어쩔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결국에 그들은 중국에만 의존할 수 없었고 다른 국가들로부터 더 많은 무기 인도를 바라보며 수입을 다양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방글라데시에서 이미 거부한 와이 십이와 엠에이 육십 항공기 여섯 대는 네팔이 자국 항공사를 위해 구입했으나 네팔의 지형에 적합하지 않고 노후 항공기의 예비 부품을 사용할 수 없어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참다 못한 네팔은 중국에게 교체 요청을 전달하였지만 중국은 이를 듣는 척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의 경우 중국으로부터 도입한 장비들이 낡고 폐기되었고 표준 이하인 장비들로 가득 차면서 쓰레기장으로 전락했습니다. 중국 무기 수출국 중 일 위인 파키스탄임에도 불구하고 새로 단장한 중국의 파키스탄 해군용 호위함에는 다양한 기술적 결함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파키스탄 해군은 중국으로부터 선박의 업그레이드와 정비를 수행할 포괄적인 제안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아무런 이익도 얻지 못할 것을 고려해 거절하자 결국 파키스탄 해군 고등사령부는 중국 대신 터키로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파키스탄 육군은 또한 중국에서 아홉 개의 무기 시스템을 구입했습니다. 레이더와 함께 방공 시스템 공급을 위한 두 개의 별도 계약을 체결했고 모든 시스템의 납기는 이천십구 년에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인도받은 아홉 개 시스템 중 세 개가 각종 결함과 더불어 고장으로 인해 작동하지 않으면서 고철로 전락했습니다. 중국은 국방비를 확대하고 막대한 무기 연구개발 자금을 통해 독립적인 무기산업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개발도상국들과 함께 방위산업 협력을 통한 중국의 첨단 무기 수출 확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중국 매체는 중국의 방위산업 발전과 무기개발 능력 향상으로 향후 전 세계 무기거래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더 나아가 첨단 무기 산업 분야에서 중국이 이미 미국의 아성을 위협하면서 양국의 치열한 경쟁과 대립이 방위산업 분야로 확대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가 좋은 무기들을 구입할 수 있어 만족했던 일부 국가들이었지만 실상 중국으로부터 받은 무기들의 실제 성능은 기대 이하이거나 정상적인 기능조차 불가능한 고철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값싼 중국 무기에 의존하지 않고 한국을 찾은 필리핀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을 선택했던 국가들이 부러운 시선을 보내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발생한 리드뱅크 사건은 필리핀 국민의 반중 감정을 폭발시켰습니다. 중국 대형 선박이 야간에 필리핀 영해에서 조업 중이던 필리핀 소형어선을 전속력으로 들이받아 침몰시킨 뒤 도망간 사건이었습니다. 필리핀 선원 스물두 명은 칠흑 같은 어둠이 깔린 바다에서 인근을 지나던 베트남 어선에 의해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해당 사건 이후 필리핀에서는 중국의 해양주권 침략에 대응하기 위한 해군력 건설을 서둘러야 한다는 여론이 비등했고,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외줄타기 외교를 하던 필리핀 대통령은 올해 초 중국을 겨냥한 대규모 군비 증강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필리핀 육군은 신형 경전차와 다연장 로켓 공격 헬기, 초음속 대함미사일 도입을 확정했으며 공군은 기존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열두 대와 함께 작전할 열두 대의 에프 십육급 전투기 도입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이전 필리핀 해군력은 그야말로 참담한 수준이었습니다. 필리핀 해군에는 천 톤이 넘는 수상 전투함이 일곱 척뿐입니다. 최근 한국으로부터 두 척의 이천팔백 톤급 호위함을 도입하면서 부족했던 군사력을 보강할 수 있었습니다. 필리핀 해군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군함은 이천십육 년 한국에서 퇴역한 충주함을 받아와 이름을 바꾼 콘라도 얍입니다. 필리핀 해군의 전투함 가운데 유일하게 함대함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어 자국 영해에서 활개치는 중국 선박을 유일하게 대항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필리핀이 방공호위함과 초계함, 잠수함 등 해군의 핵심 전력을 모두 한국에서 조달할 경우 이미 한국산 장비를 대량으로 운용하고 있는 육군과 공군에 더해 삼 군이 모두 Made in Korea로 도배되는 초유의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가성비를 내세운 중국산 무기들이지만 성능이 보장되는 한국산 무기를 도입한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한국을 택한 나라의 선택이 옳았던 것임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